주의 것 같으시요. 호호. 아이고 우리 착한 진드기 안녕, 메리 크리스마스.
초롱이다!
조롱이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야.
초롱이네 할아버지인가?
뭐 하고 있어?
저 이거 아빠가 최신형 핸드폰이라고 사줬어요.
제 신형 핸드폰 어디 보자.
네.
할아버지가 좀 봐줄게요. 산타 할아버지가. 요호호, 진드기 아빠가 거짓말을 했구나. 이건 제 신형 핸드폰이 아니란다. 요호호.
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이거 말고 저 최신형 핸드폰 선물로 주세요.
아, 그럴까? 구형 핸드폰은 반납을 해야지 이 새끼야.
아니 이거 이건 이건 제 건데.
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못 찾아요. 어린이들한테 선물을 하나 줘야 되는데 진드기가 책임질 거야.
아니 이거 이게 제 거잖아요.
어허!
산타 아닌 거 아니야?
울면 안 돼. 화내도 안 돼.
초롱이랑 똑같이 생겼는데
착한 어린이는 선물을 받게 돼 있어요.
산타가 무슨 파란색 옷 입고 다녀요.
빨간색보단 파란색을 좋아해요.
아니 이거 노스페이스 <laughs> 패딩 입고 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이 코스트코 이거 뭐야?
요호호!
산타 아니잖아.
요!
빨리 핸드폰 주세요.
아이, 사고 싶어.
빨리 주세요.
산타한테 한번 주먹 맛을 좀 보겠어. 오늘도 한 건을 했구나.
깡패 아니야? 양아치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내가 갈 곳도 없고 생긴 게 이렇게 꽃 같다 보니 다른 산타 할아버지들한테도 외면받고, 아이고, 음. 이거 백수되게 생겼네. 에이구, 너, 아이고, 너, 아이고, 외로운 이 신세. 이요. 어, 어, 어,
아버지, 저 선물 주세요. 저 아직 못 받았어요. 선물 주세요. 선물 주세요. 선물 주세요.
에이, 아이고, 나 지금 쉬는 중이라. 아이고, 예.
오, 저, 저 선물 주세요.
나 지금 쉬는 중이라고. 산타는 쉬는 시간도 없냐?
아, 쉬는 게 어딨어요. 빨리 선물 주세요.
없어. 이런 막대 먹은 어린이를 봤나? 야!
산타가 쉬는 시 어린이를 찬다.
어?
선물 주세요.
산타 지금 쉬는 시간이야. 모자 어디 갔어?
아, 저 선물 못 받았단 말이에요. 선물 못 받았단 말이에요.
모자 어디 갔어?
선물 말이에요. 선물.
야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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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!
산타가 산타가 사람을 발로 찬다.
야, 전 세계 어린이들한테 선물 나눠주는 게 어디 쉬운 줄 알아? 네가 딱 봐도 어린이야? 어디 봐봐. 산타보다 키도 크게. 이 자식 그냥 이십삼 시간 기다려. 어디 무릎 팔이야. 진짜. 아이고 힘들다, 아이고 힘들다, 아이고 알겠네. 아이고.
아이고, 아유, 이거 루돌프 이거 전화도 안 받고 이거, 아이고, 이거 루돌프 때문에 아주 그냥 속상해 죽겠네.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, 아유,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관절이야. 아이고, 관절이야. 아유, 이 늙은 사람이 언제까지 기다려. 이거 출근 시간 늦겠네.
어, 산타다.
어, 아이고, 아이고, 어.
뭐 하고 계세요?
루돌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지각했어, 지각했어.
루돌프?
오늘 선물 나눠줄 친구가 이백칠십팔만 명인데, 아, 내가 여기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걸 못 찾아.
아, 어, 어, 저 있다, 저 있다.
길눈이 어두운, 어디 어디. 에이구, 아니야.
뻥인데.
이게, 아유, 길눈 어두운 루돌프랑은 일을 못 해먹겠어. 그러니까 이거 이거 어디서 이거 거짓말, 거짓말만.
뻥이지롱. 아, 그러고 보니까 아까 나 핸드폰 뺏어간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어, 이 산타 할아버지.
선물을, 어? 야, 이거 물건을 제때제때 줘야지. 요호호, jingle bell, jingle bell. 전화나 해볼까? 자, 여보세요. 어, 여기 한국 지부인데. 아유, 애들이 원하는 거 그거 최신형 그 핸드폰은 이백칠십오만 개만 갖다 주면 되겠어. 언제 올 수 있어? 어, 뭘로? 아, 항공 택배로? 어, 항공 택배로 그럼 빨리 붙어줘. 알았지? 어, 기다릴게, 기다릴게. 어, 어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저기 진드기 아닌가?
오, 산타다.
난데, 아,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.
선물을 안 주신대.
우후.
선물!
아유, 우리 진드기는, 아이고, 어, 또 이부치, 또 이부치, 또 이부치.
<laughs> 뭐야, 갑자기 이상한 말 쓴다.
어, 아, <laughs> 아유, 어, すみません,すみません. 아유, I'm sorry, I'm sorry.
선물!
아우, just a moment, just a moment.
아, 뭐라?
메리 크리스마스, Merry Christmas.
메리 크리스마스! 크리스 gift!
진드기 할테, 진드기 할테. 어우, 산타 할아버지, present.
Present! 아니, 뭐 이상한 말 쓰는 것 같은데.
어디 보자. 아우, 어, what, what, what?
선물 주세요!
어, 핀란드? 어, 아이고, 야, 이런 해바라기 먹어간다. 야, 이런, 야, 야.
선물, gift!
기부도, 어, just a moment.
아, 이 ten minute.
Ten minute, ten minute.
야, 산타 잡아라!